AB Push the Button 32카운트 4wall 태그 restart 없습니다. 첫 번째 섹션 vine step 오른쪽 왼쪽. 먼저 오른쪽 vine step 오른발 side behind side 터치. 왼쪽 vine step 왼발 side behind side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 번째 섹션 V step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in 왼발 in. 앞으로 오른발부터 세 걸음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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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앞으로 킥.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섹션 왼발부터 뒤로 세 걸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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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Rocking chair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번째 섹션 오른발 제자리 jazz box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Jazz box 오른쪽으로 이번에는 4분의 1턴 방향을 바꿉니다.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방향 바꿔서 왼발 뒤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카운트 1, 2, 3, 4, 5, 6, 7, 8.
전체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